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명절이 중간에 접어들었을 즈음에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서 가르치셨다. 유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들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인지 내가 내 마음대로 말하는 것인지를 알 것이다. 아멘. 제가 예전에 즐겨봤던 웹툰 중에 퍼펙트 게임이라고 하는 웹툰이 있습니다. 이 퍼펙트 게임이라는 웹툰이 사회에서 회사원으로 또 직장 생활을 하고 빵집에서 빵을 만들고 칼국수집을 운영하는 너무나도 보통 사람들이 사회인 야구단을 운영하면서 생기는 많은 에피소드들을 그려낸 웹툰입니다. 이 웹툰에서 하나의 에피소드 가운데 좀 감동받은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주인공들 역시도 너무나도 평범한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불꽃 엔젤스라고 하는 야구단이었는데 이 팀이 다른 팀들과는 아주 조금 다른 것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팀워크입니다. 서로 너무 끈끈하고 누군가 한 명이 실수해서 실점을 하거나 게임이 좋지 않은 분위기로 흘러가더라도 서로 격려하고 파이팅하고 서로 믿어주면서 아주 좋은 분위기로 게임을 운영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그 분위기를 결승까지 이끌고 가게 됩니다. 이 웹툰에서 지용고라는 선수가요, 이 엔젤스 팀과 경기를 하면서 그들의 팀워크와 서로 격려하고 서로 신뢰해가면서 파이팅하는 모습을 보면서 과거에 선수 시절에 느꼈던 그런 감정이 막 조금씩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상하게 가슴이 막 뛰기 시작합니다. 과거 선수로서 뛰면서 느꼈던 열정이나 뭔가 꿈틀거리는 그런 과거에 자기가 속해 있었던 팀에서 느꼈던 그런 동료애 같은 것을 이 엔젤스라는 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 현재 너무나도 무기력한 자기 자신을 보게 됩니다. 여러 감정이 지나가면서 이 사람은 게임에 집중하지 못해요. 그러다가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기회를 날려버리고 엔젤스에게 경기를 내어주게 됩니다. 오늘 보여주려고 하는 장면이요, 바로 마지막에 아웃당하면서 이 지용고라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어떤 격한 감정을 느끼면서 땅에 엎드려서 울게 돼요. 마지막에 이 지용고라는 사람이 아웃을 당하는 장면입니다. 아웃을 당하고 나서 베이스를 밟지를 못해요. 그런데 지용고가 일어나지 못하고 엎어진 상태에서 고개를 땅에 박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승리한 불꽃 엔젤스라는 팀을 막 환호합니다. 승리한 엔젤스 팀원들도 막 파이팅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지용고를 아웃시킨 태우라는 인물이 엎어져 울고 있는 지용고를 발견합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엎어져 있는 지온고에게 막 다가가려고 해요. 그런데 그때 지온고를 아웃시킨 이 태우, 태우라는 사람이 이 사람들을 말리면서 이야기합니다. 아, 천천히 오세요. 말려서는 안 됩니다. 다 비울 때까지. 그리고선 이런 장면으로 이 에피소드가 끝이 납니다. 저는 이 웹툰을 보면서 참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제가 왜 이런 웹툰 이야기로 시작하냐면 오늘 말씀이 바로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당시 이스라엘의 거의 모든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물음을 좀 이해해야 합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라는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는 거예요. 이런 궁금증이 당시에 왜 시작됐냐면 어느 날 예수라는 사람이 가나안 혼인잔치에 나타나더니 물을 포도주로 만들었다는 소문을 들어요. 심지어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치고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이런 소문이 이스라엘 전역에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예수라는 사람에 대한 궁금증을 점점 더 깊게 크게 가져가기 시작해요. 이런 시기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명절이 중간쯤에 접어들었을 즈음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셨다. 십오 절도요. 유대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은 배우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저런 학식을 갖추었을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소문이 점점 퍼져가고 있는 데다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어보니까 더 놀라운 거예요. 저 사람이 나사렛 목수인데 내가 알기로는 분명히 뭐 정규 교육을 제대로 받은 사람도 아닌데 어떻게 저 사람이 글을 알고 우리를 가르치냐. 지금 사람들은 궁금해하는 겁니다. 거기에다 능력도 있는데 말씀까지 가르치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예수님은 이 다음에 십육 절에 이렇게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의 가르침은 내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다. 지금 예수님은요, 내가 말하는 것은 나의 말이 아니야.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냐면 요한복음 십 장에 가면 십 장 삼십 절에 예수님 이렇게까지 얘기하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라고 말씀하는 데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요한복음이 어떤 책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하나이심을 증거하는 책이에요. 여기까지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칠 장의 말씀은요, 그 중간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칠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가르침이 하나님에게서 난 것인지 내가 내 마음대로 말한 것인지를 알 것이다. 다시 말해서 지금 내가 하는 말을 순종해 보면 내 말의 교훈이 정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사람으로부터 온 말씀인지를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독생자이며 그리스도이고 구원자라고 하는 믿음이 그냥 앉아서 기다리고 있으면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어떻게 우리 안에 생겨나는지, 믿음이 어떻게 우리 안에서 자라나게 되는지 그 길을 이야기하시는 건데, 우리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면 믿음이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믿음이 생겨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경험하게 돼요. 실제로 나와 함께 계심을 내 몸으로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겨난다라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이 말씀을 유대인들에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만 물어볼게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아는 민족이었습니까? 모르는 민족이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어요. 정기적으로 드려지는 제사에 익숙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안식일을 지키는 거에 진짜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지키던 제사의 절차는요, 정말 까다롭고 엄청나게 정확하게 드려졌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목숨을 내놓고 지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을 조, 율법의 조항을 지키기 위해서요, 평생을 헌신했던 사람들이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에게는 있는데 자신들에게는 없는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평생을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왔는데, 하나님을 누구보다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자신들에게는 없는 무언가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는 감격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는 곳에는 죽은 자가 일어나기도 하고 전에 엉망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 삶을 고치기도 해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수십 수백 년을 예배드리면서 살아왔고 말씀을 듣고 가르치면서 살아왔는데 자기들에게는 감격이 없어요. 능력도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예수님을 진, 예수님으로 인해서 진짜 변화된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진짜일까 가짜일까 의문을 품고 따르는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저거 귀신이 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딴지를 걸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신앙은 형식으로 남아버린 지가 너무나도 오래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만약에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예배가 감격과 능력을 잃어버리고 형식만 남아있다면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구약 학자 중에 윌터 브루그만이라는 학자가 있어요. 그 사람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정말 너무나도 멋진 말을 하나 남겨주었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산문 같은 세상 가운데 심장을 뛰게 하는 시 한 편을 창조하는 것이다. 교회의 사명은 산문처럼 길고 지루하게 쓴 글 같은 이런 세상 한복판에 가슴 뛰게 하는 시 한 편을 창조하는 일이다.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이 한 문장이 정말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도 무미건조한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에 가슴을 뛰게 하는 시 한 편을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교회의 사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회가 하나님과의 생명력 있는 관계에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묘사만 하느라 이 생명력을 잃어버렸다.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는 것은요, 우리 안에 지루한 산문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시 한 편을 품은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게 어디서 오겠습니까? 형식이 아니라 관계에서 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형식에 매여서 산문이 되어버린 우리에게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두 가지를 제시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순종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지루한 산문이 아니라 가슴을 뛰게 하는 시 한 편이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순종해 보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당연히 주일 성수를 해야 되고 당연히 기독교적인 예배와 신앙적 규율들을 지키면서 살아가지만 감격이 없고 능력이 없는 신앙인들에게 도전하는 게 있어요. 옛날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주님과 함께 계심을 경험하면서 살아가는지 묻고 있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생방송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녹화방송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성도님들의 신앙은 생방송입니까? 아니면 녹화방송입니까? 어떤 성도님들은 예전에 경험했던 하나님으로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이가 육십 대이고 칠십 대 되셨는데도 삼십 대셨을 때, 힘들었을 때 만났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지금까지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십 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청년부에서 만났던 하나님, 청년부에서 청년들과 교제하면서 만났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지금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분은 녹화방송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녹화방송으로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한번 돌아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녹화방송은요, 한 번 정도 보면 재미가 없어요. 아주 대단한 영상, 예전에 이천이 년 월드컵을 할 때 그 영상도요, 한동안 막 티비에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왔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천이 년 월드컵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십니까? 오늘 주님은 여러 가지 말씀하지 않으세요. 한 가지만 말씀합니다. 순종이에요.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말씀을 한번 순종해 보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는지 바로 알게 될 거다 라고 예수님 말씀합니다. 제가 한 가지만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안하려고 합니다. 뭐 대단한 거 결단하라는 거 아니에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이 있는데 먹을 거, 마실 거, 입을 거 이런 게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다른 기도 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구할 것을 구해야죠. 그런데 우리가 언제 어디서건 기도를 시작할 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보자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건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삶을 살라고요? 아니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한번 구해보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막 하루에 한 시간씩 두 시간씩 기도하면서 아, 그의 의를 구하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식사 시간에도 괜찮아요. 식사 전에 여러분 기도하시지 않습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잠깐 하나님을 묵상해 보는 겁니다. 아니면 자기 전에 잠깐 하나님을 묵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기도할 때마다 항상 꼭 빼먹지 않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삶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 직장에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거 먼저 한번 순종해 보시는 거예요. 이 정도는 순종할 수 있잖아요. 지금부터 매일마다 한 번씩 순종해 보는 겁니다. 두 번째로요, 우리의 신앙이 지루한 산문이 아니라 가슴 뛰게 하는 시가 되기 위해서는요, 순종을 이야기했는데 순종과 세트로 꼭 따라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먼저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들어야죠. 뭘 순종할지 들어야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통로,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물론 성경책을 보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것과 함께 꼭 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기도입니다. 순종을 내가 꼭 이 말씀에 순종해야지 결단한다고 되지 않아요. 이 말씀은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내가 꼭 지키면서 살아야지 한다고 해서 그게 막 반드시 지켜지지 않습니다. 아주 세게 결단한다고 그게 되지 않아요. 어떻게 순종이 가능한 겁니까? 여러분, 엎드려야 됩니다. 그것밖에는 없어요. 출애굽기에 보면 모세 이야기가 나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히브리 사람들의 수가 자꾸만 증가하니까 히브리 사람 중에 두 살 아래로 남자아들, 남자아이들은 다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낳고 죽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기 자녀를 쉽게 내어주겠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좀 이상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이에요. 모세를 죽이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여자가 임신을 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무엇 때문에 모세를 숨겼다고 이야기합니까? 잘생긴 것. 네.
여러분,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자기가 자기 자녀를 못생겼다고 하는 부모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영어 성경에 보면 이게 의미가 조금 달라요. 히브리 성경으로 잘생겼다, 멋있다, 아름답다 이런 의미의 단어를 해석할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을 뷰티풀로 해석을 해놓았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 이 절에 잘생겼다라고 하는 단어를 어떤 단어로 해석했냐면 unusual로 번역했습니다. 보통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하다는 겁니다. 뭔가 다른 무언가가 있는 아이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의 눈이에요. 모두가 볼 때 보통 사람이에요. 뭔가 다른 게 없어요. 아니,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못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앙적인 눈으로 보니까 뭔가 다른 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신앙입니다. 이 눈이 열리니까 다른 사람의 시선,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습니다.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일상입니다. 뭔가 특별한 것도 없고 바쁘고 분주하게만 살아갑니다. 하지만 여러분, 신앙의 눈으로 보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이 그곳에 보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게 신앙적인 눈입니다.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 순종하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답은 하나예요. 엎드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기도라는 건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내 소원을 이루어주는 도구 정도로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참된 기도는요, 내 자아가 꺾여지는 거예요. 예전에 한번 제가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제가 청년부를 맡았을 때 청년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기도가 깊어지면 두 가지 마음이 생겨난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내 바램보다 하나님의 바램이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거울이에요. 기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 안에 거울이 점점 더 투명해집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죄악들도 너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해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내 자아와 고집과 아집이 깨어지고 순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걸 오해하면 뭔가 단계적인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먼저 순종할 때 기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상호 보완적인 것이지 하나만 우선될 수는 없는 거예요. 기도는요, 우리에게 새로운 눈을 뜨게 하는 열쇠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더 이상 녹화 방송이 되지 않고 생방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생방송이 돼서 지금 이 순간 예전에 경험했던 하나님으로 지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경험한 하나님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오늘 나에게 주시는 은혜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년 전에, 몇 년 전에 경험했던 하나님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과 손잡고 동행하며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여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내 하루의 일상에서, 우리의 인생의 관계 속에서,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 삶의 자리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께 기도하며 순종으로 나아갈 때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광고 말씀 한, 한 두 가지 정도만 좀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저희가 이제 천천히 대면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플랫폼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첫 번째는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줌으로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면서 예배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대면 예배도 함께 드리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오프라인 예배 모임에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저희 교회 사무실에서 우리가 같이 앉아서 함께 오프라인 예배를 드립니다. 오프라인 예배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에게 따로 연락을 주시면은 자리를 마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교회를 창립하면서부터 교회 재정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약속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먼저 십 퍼센트, 교회 전체 재정의 십 퍼센트는 어린이 교회를 위해서 적립한다는 것, 그리고 또 교회의 모든 재정의 십 퍼센트는 해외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십 또 십 퍼센트는 우리 이웃사랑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한다라고 하는 기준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십 퍼센트씩 모여, 매달마다 그렇게 십 퍼센트씩 모여서 인도의 신동인 선교사님이나 아니면 미혼모 단체인 러브더 월드에 보내게 되면 저희가 헌금 액수가 그렇게 크지가 않기 때문에 매달 보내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분기마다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일월, 이월 일 분기 결산의 총 십 퍼센트지요. 오십만 오천 원씩 어린이교회와 해외 선교와 이웃사랑을 위해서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린이교회 같은 경우에는 아직 우리 교회가 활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정리만 해놓은 상태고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고 나서 신동인 선교사님과 러브더 월드에 오십만 오천 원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축도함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신앙이 생방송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